지금 이 안에 집수정 전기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집수정 아시나요, 여러분? 건물에 물들이 모이는 곳인데 거기에 수중 펌프가 있거든요. 모터가 물을 빼서 밖으로 하수관으로 계속 뽑아주는 거거든요. 이 지하에서. 근데 지금 전기가 계속 떨어져. 그래서 전기 기사님을 좀 부르려고 합니다. 종로에는 대표적인 전기기사님 은전사 전기기사 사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집수정 모터가 작동하지 않아 전기장인 은전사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사장님 말씀으로는 모터에 물이 들어가서 지금 노후화된 모터로 인해 전기가 떨어지고 작동을 안 하게 돼서 모터를 갈아야 된다고. 넣기 전에 거기 손잡이로 철사를 길게 해가지고 잡아서 드리고요.
그래서 그걸로 잡아서 내리고, 그거는 이거 뚜껑, 철 뚜껑 있잖아요.
예.
밖으로 나와 항상 나오게 해가지고 빼실 때 그걸로 빼시면 돼요.
네.
그걸로 선 잡아 빼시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파이프 들어가는 길이를 재라고 했으니까 직경 5cm, 5cm 약간 안 되는 거. 오케이, 갑시다. 집수정 안에 있는 그 수중 모타, 그 배수 펌프를 사러 갈 건데, 그 중에서 브랜드는 윌로우 펌프라고, 예, 이게 뭐 괜찮은 것 같아서 그걸 사러 가려고 해요. 예. 그걸 사러 갈 때 꼭 물어보는 게 있어. 사람들이, 업자분들이 전기가 단상이에요, 삼상이에요 물어봐요. 단상이 뭐냐? 단상은 220V를 말하고, 삼상은 뭐냐? 350V인가 그럴 거예요. 일반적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220V를 쓰니까 전기가 단상이에요, 삼상이에요 그러면은, 아, 우리 집에는 220V 쓰고 있지? 그러면 단상입니다 라고 말하면 돼. 집수정에 있는 물 뿜어내는 손 씻은 물이요.
예.
예.
아,
예.
얼마나 뽑아내야 돼요?
지하 1층에서 1층이고요.
예.
한 반마력 되지 않을까요?
예, 0.5마력 자동이요.
예.
이런 거 쓰시면 돼요.
이 정도.
0.5마력. 예. 그 정도. 50mm.
단상, 맞죠?
예, 단상이에요. 예. 예.
반마력하고 1마력하고 차이가 심한가요?
그렇게 크지 않아요. 반마력이는 거의 비슷해요. 뽑아내는 거는 1마력이 더 뽑아내죠. 근데 마력만 해도 충분하죠.
예. 아, 이 정도 높이는 게.
예. 예, 이게 한 10m 올라가면.
이거 얼마예요, 사장님?
그걸,
22만 3천 원이요?
예. 요게 업자 가격이에요.
네, 그러면 22만 3천 원 계좌 하나 주세요. 지금 송금해 드릴게요, 바로. 22만 3천 원이요.
22만 석순옥으로 돼 있나 보세요.
가져가면 되죠? 이 안에 그 반도 같은 것도 다 들어있나요?
자, 둘째야, 내가 바가지 쓴 거게 안 쓴 거게?
잘 모르겠습니다.
나도 지금 두근두근거려. 사실은 모델명 안 보고 왔거든? 여러분, 제가 과연 바가지 썼을까요? 이따가 한번 모델명 보고 금액 한번 확인해 보죠. Let's go. 어우, 무겁다. 어우. 자, 펌프를 사왔습니다. 청계천 가서 윌로우 펌프. 펌프 중에 아주 좋은 고급 펌프예요. 자, 또 왔습니다. 쇼호스트의 시간. 쇼호스트 빠사장이 추천하는 펌프. 자, 속이 막히셨나요? 지금 엉덩이가 막히셨나요? 똥구멍이 막히셨나요? 그럴 때 모든 걸 퍼 올릴 수 있는 배수 펌프가 있습니다. 윌로우 펌프 0.5마력, 0.5마력 어느 정도냐? 지하에서 10m 높이까지 물을 쏴 수 있는 게 0.5마력. 펌프하면 아메리카? 아메리카에서도 가장 좋은 펌프 윌로우 펌프. 앞으로 한 10년은 거뜬없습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타닥타닥 붙여놓은 거야? 글씨가 눈이 나빠졌는지. 부모님 죄송합니다. 아들이 이제 갱년기가 올 나이가 됐네요. 갱년기는 오는데 돈은 떨어지고. 후원 계좌 나 밑에 나가고 있습니다. 절 위해 후원 계좌 보내주실 분들은 꼭 좀 보내주세요. 진짜. 제가 과연 여러분 바가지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지금 당장 제가 한번 네이버 스마트 검색에다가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저가는 바가지 쓴 건 아니네. 최저가가 쿠팡에서 25만 8천원. 그러니까 3만원 난 더 싸게 샀네. 그치? 오, 좋아. 여러분 역시 배수펌프는 세운상가 있죠. 근처에 있는 청계천에 있는 모터펌프 이런 데 수리하는데 거기서 사셔야 돼. 그래야지 바가지 안 써. 망을 쉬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뭔가? 이 망이 나도 있어야지 될 것 같아. 저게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잠깐만 기다려요. 자, 여러분 모기장 갖고 왔습니다. 모기장. 나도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해보는 거예요. 일단 모기장으로. 대충 그럴싸하네. 그렇지 않아, 테드씨? 그래. 여기에다가 배관을 연결하는 겁니다. 모터가 물을 끌어들여서 배관 파이프로 물을 뿜어내는 거지. 이렇게 지상에 있는 하수관 계속 보내주는 거예요. 일로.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하실에서도 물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공구상 철문점 이런 데서는 반도라고 조금 말해요. 반도. 아마 내 생각엔 영어의 밴드를 그 일본식 표기 발음으로 반도라고 하는 것 같아요. 반도 달러 가면 다 이거죠. 반도. 요걸로 배관 파이프를 묶는 겁니다. 근데 잘 안 들어간다? 어? 안 들어가. 미친 듯이 늘려고 해도 안 들어가 이게. 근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걸로 전동 드라이버로 한 번만 딱 조여지는 거야. 아셨죠? 반도로 쓸 때는 꼭 전동 드라이브, 드라이버로 꼭 조여야 된다는 거. 이게 물속에 잠기기 때문에 어제 그 전기 기사님이 말했잖아요. 이걸 다시 꺼낼 때 손이 지저분할 수가 있다고. 하수구 물에다가 다시 넣고서 빼는 거니까. 그러니까는 그 사장님이 말씀하셨죠? 여기 손잡이 위로 손잡이를 하나 더 만들라고. 가능하면은 그 손잡이를 당겨라. 됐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때 테드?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제 들어가시죠. 잠깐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Did you buy fake G-Shock? Did you pay a lot for G-Shock? Did your watch break down? Don't worry, we sell only authentic G-Shock and everything on sale now. DaebaKorea.com and Facebook MK Collection. Are you looking for Korean cosmetics? Are you fan of K-pop?
Yes.
Are you looking for Korean food? Okay, you got me now. Best price, best quality. DaebaKorea.com and MK Collection on Facebook. 여러분, 저 물 안에는 각종 오수, 폐수가 들어있습니다. 으차, 으차. 연결한 거를 이걸로 반도로 조이는 작업을 이제 하겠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이제 다 드디어 된 것 같습니다. 입수, 이제 입수를 하겠습니다. 입수! 입수! 오씨, 어디까지 가니? 뭐 1m 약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한 70cm. 제발, 제발 작동해라. 와, 와, 물 빠져나온다. 된다. 이것이 바로 집수정에 사용하는 배수펌프, 아메리칸 윌로우 펌프. 역시 양키야. 이런 거 만드는 거 보면 잘 만들어. 아, 센서가 있어. 센서가 있어서 지금 멈췄어. 이렇게 자기가 돌다가, 아, 물이 이제 안 찼습니다. 하, 후, 정말 오늘은 값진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저 밑에 지하에 있는 물이 안 나가는 것도 다 뻥 뚫리겠고, 저게 뚫리는 걸 보니까 이 내 마음속 한켠에 아주 코로나로 인해 꽉 꽉 막힌 이 마음도 지금 좀 뚫리는 듯한 기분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이 뭐 브이로그 찍는다 뭐 한다 해가지고 자꾸만 내 일상생활 너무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오네. 어디부터 페인트 칠하고 물 막혀가지고 모터 갈고 지금 내가 아주 할 게 많어. 오늘 그래도 했잖아, 하나. 한 건 했지, 테드? 그래, 편집해야지 자네 이제. 오케이? 끝! Let's go!